너무 양심이 없는 것 같으니까. 어? 아니 근데 바스가 무려 어디 보자. 저 무려 most 27이거든요? 모든 전적?
아까 26이었잖아요.
무시하시네. <laughs>
<laughs> 하나 떨어졌네.
샤크래.
마다마다 말고 다른 음성대사 있어요.
<laughs> 맞네?
아, 좀 별론데?
<laughs>
나는
아, 음성대사 플랜데?
뭐가 그 지저대는 분이 그거였나? 그 입만 살아서 지저대는 분? 그거.
아, 너무하시네. 아무튼 잘해봅시다, 형님들.
아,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나 그래도 자극적이어서 바꾸려고 하는데 맨날 딱 접속하면은 까먹어. 게임 중에 하나가 맞다.
디바
솜브라 있다.
내일 바꿔야지.
모이라.
맥크리 총소리.
이거 앞쪽으로 당겨봐, 님들. 윈스턴님.
2층에 솜브라, 2층에 솜브라.
앞쪽으로 당겨봐, 윈스턴.
우리 디바 해킹.
아! 미안해! 미안해!
라인 1벤.
왼쪽에 솜브라.
솜맥 라인 디바 아나 모이라. 이것도 아나를 울면은 아나가 사라지는 거야. 아나
1벤 대박.
나이스 1벤.
나 해킹당했어.
아, 근데 하나 몰라.
솜브라.
해킹당했어.
솜브라 있어요?
이거 살려.
이거 부활이에요?
한 번 더 갈 수 있어?
끌게요.
이거 맥크리 석양.
좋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아?
라인 재워놨어.
메카 필, 메카 터졌어, 메카 터뜨렸어.
나 뽕 온이에요, 겐지님.
네네, 저 용검 곧 차거든요. 근데 쟤네
총알 다 자꾸 못 가.
이거 정면 맥크리 불자, 형들.
총알 못 차. 우와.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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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방 안에.
잠깐 빠진 것 같은데.
나 해킹.
이 빠다.
막 이거 다
이번에 뽕겐지. 근데 뒤로 와봐요, 뒤로, 뒤로 그냥. 우리 뽕겐지 턴이잖아. 네, 뒤에 와서 방벽 바뀌고 이거 뽕겐지 한번 뛸 준비하죠.
왼쪽에 맥크리.
이게 맥크리. 갈래요? 왼쪽에 왼쪽에 갈래?
네, 왼쪽 오케이.
갑시다. 아, 먹구멍 왜 안 들어가?
아, 아필, 아필, 아필!
아, 미안해. 아,
라인컷 라인컷.
이거 뽕 잘 주세요.
피가 없어졌나봐요.
아, 우리 집 탱커들 피.
오!
어.
손보라 이 빠짐?
수가 있다 됐어.
저 맥크리 개피인데? 나이스.
맥크리 컷. 아나 컷.
모이라 모이라.
어, 겐지 할줄 아는.
그다음 라인 라인 라인.
아! 아니!
아, 이거
성강탄 뭐?
이것이 2궁이 돼버렸다.
성강탄! 깡탄!
뒤로 빠져서 뽕겐지 가요.
깡탄 뭐야!
이거 거점만 먹고 아나님 뽕 아껴 뽕 아껴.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대신 희생했어.
비빌까?
빠져봐 빠져봐.
상대 수비궁 없어.
기다려
아, 나.
가볼만 하지 않나? 아님 말고.
기다려 기다려. 살짝 타이밍 늦어서 이번 턴에 메르시 데리고 갈게요.
솜브라 오른쪽.
오른쪽으로 와봐 아나님. 저 위치만 확인해 아나님. 맥크리 맥크리 뛸래 지금? 아나님 줘봐 뽕 줘봐 뽕 줘봐 뽕 가자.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잘.
아! 아!
어.
소리를 못 들으니까 작게 소리 질러야지. 이것도 목 아프다.
파라 나왔다.
바꿔갈 걸 그랬나? 괜찮아요. 제가 한탄창 내볼게요. 안 되면.
얘네 거점 쪽으로 왔을 때 맥크리 쪽으로 가자.
파라를.
아, 어차피 마지막 타니까
우리 궁 있잖아. 맥크리 왼쪽.
파라 완피.
제가 볼게요.
파라 컷.
나왔어요?
거점에 보이라.
라인필.
옆에 좀 타고 났대.
야, 야! 오, 방벽 나이스. 나.
그래, 재울 뻔했어요.
부착! 했는데! 왜 죽여요? 아!
나이스.
<laughs> 장난입니다.
네.
<laughs> 왜 죽여?
점수 1대 0.
주민신고 당하진 않겠지? 오케이. 막판에 파라가 나왔어.
자폭의 방벽 좋아. 자폭의 방벽 딱 좋았죠?
님들 저 봐봐요. 저
자기
왜요?
감성표현 750원 주고 샀거든요.
자폭에 내 방벽. 네.
<laughs>
와, 돈 낭비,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파이팅!
와, 너무 갖고 싶다.
파이팅!
파이팅.
아, 개진님 돈을 정말 잘 쓰시네요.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오른쪽 2층 먹고 시작하죠.
네네, 방방 2층.
정면 가도 되고.
정면으로 오는데 쟤네?
정면으로 오네.
다리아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천천히 앞쪽으로 당기면 돼요.
와, 33이야?
아나 볼래? 아나?
안나 볼게요.
야, 33, 33, 3.
없다.
양심 없네. 막 우리가 뭐 33 못해서 안 하는 줄 아나.
힐 안 돼요. 방벽 아니라.
미안하다.
뒤로. 아니에요. 우리 다 다운다운 가보겠다.
윈스턴 지어놨어요.
사실 33 카운터가 리퍼는 아니지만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합니다.
윈스턴 이겼어. 윈스턴 이겼어.
아니 아직 야 브리기테 브리기테.
힐 밴 많아요.
아나 꽤 많아요.
아나 필.
아, 벌써부터 벌써 차네. 우리 컷! 8번. 나이스. 맞지?
손에 뽕겐지. 탱커님들 좀만 맞아봐.
맞아봐요 좀.
네네.
바꿔올게. 대기, 대기, 대기.
네네.
퍼만 채우면 되거든요. 그리고 거점에서 싸워요.
나 잔다.
아, 자진 말고.
오케이. 나
잔다.
빠져봐 빠져봐.
41만 바꿔왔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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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거점 쪽으로 와 이제. 공원 각 보는 중. 하나님 저 오른쪽에 있어요. 저 보이는 위치로 와.
거기 리퍼 못 살 것 같은데?
아, 제가 좀 빠져요.
빠져봐 빠져봐. 하나님 갈래 갈래. 뽕겐지 뽕겐지 뽕겐지.
뽕스턴, 뽕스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나이스.
Nice.
일로와, 일로와, 이 원숭이 자식아.
Nice.
윈스턴 부활할게요.
띵, 띵, 띵.
꼈어.
컷.
끝났네.
오케이, 힐동. 오케이, 오케이. 캐리하고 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네, 루젠브예요. 하나 뺐어요.
아,
이번에 뒤로 빠져서 자폭 날리면서 들어가자 우리. 자폭 날리면서 브리기테.
말도 안 된다는데.
상대 브리궁 들어올 거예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해. 윈스턴 볼래? 브리기테 브리기테 방밀 빠졌어.
야타 컷.
윈스턴 지어놨어. 윈스턴 지어놨어. 깨우면 머머리야.
브리기테 못 봐요?
못 봐요 못 봐요.
이것이, 박민 개 같은 거
나이스.
메르시 아나 아나.
진짜! 박민!
메르시 아나 아나.
아, 웃겼다.
아, 까비. 이걸 살린다고?
아 이거
나 지금
시식이 무조건 주라. 죽음의 꽃.
괜찮아요. 거점 비비다 죽어요.
비비고 싶어요. 까비. 내가 하나, 저 새끼 길동무는 개뿌리. 저 새끼 길동무가.
윈스턴 반피?
화이팅.
이쪽에 윈스턴 딸피.
뭐지, 안녕 소리가 들렸는데? 아, 우리 집 하구나.
윈스턴, 윈스턴.
있어, 반피. 아, 리퍼포 가능해요? 안 되면 말고.
정면에 하나 있거든요.
이거 뒤에 디바가 물어요, 힐러?
메르시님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우리 힐러 다 죽었어요.
빼야 될 것 같은데.
와, 죽을 거 썼으면 바로 저승 갈 뻔했다.
빠질래?
바빠.
뽕 있네.
다 뽕검인데 비트가 있을 거예요.
뽕검을 미끼로 삼고 내가 죽음의 꽃으로 오케이라면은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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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 오케이.
살릴 수 있나? 살릴 수 있나?
정말 간주.
바로 살려, 바로 살려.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도 살려.
홍예지 갈래?
불자를 뻔.
안 돼요.
이게 뽕 뭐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아, 땡겨봐, 땡겨봐.
지금 지금 지금.
이가 사라졌어. 나 다 안 걸렸어. 해볼만해. 달려라 김병장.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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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야, 윈스턴, 윈스턴. 야, 루슈 볼래, 루슈?
포커싱 할거 말하면서 김비정 왔다. 힐 깔아준다.
윈스턴, 윈스턴.
힐 깔아. 헛.
겐지 케어.
윈스턴 딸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자리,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대박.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반피.
오케이.
오, 저 구매.
우리 1벤.
야, 자리야 피일인데?
메르시 거기 힐 안 돼.
브리 1벤 브리 반피야. 힐 받았어.
피일대, 피일대기, 피일대기, 피일. 너 용검 돌아요.
저 뽕 돌아요.
뽕도 돌아.
뽕 있어, 뽕 있어? 기다려. 이거 피하고. 하나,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나 98%, 98%.
갈래, 갈래?
98%.
우리 아나님 디바한테 물려요? 잠깐만.
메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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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필. 힐 먹어.
딜러 딜러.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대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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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배. 어머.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무것도.